데이업 시청자 한일철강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한일철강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면서 알고 계셔야 되는 이슈와 내용들 전달해드리는 멘토 이진욱입니다. 자, 한일철강이 최근에 주가의 변동성이 조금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 사월 중순에 십칠 퍼센트 그리고 오월 구일날 다시 한 번 더 오 퍼센트 주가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주가가 어, 변동성을 키우게 된 원인을 보게 되면 최근에 이 미국이 중국에게 철강 관세를 하겠다라는 소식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와 관련된 이슈와 얘기를 좀 함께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정말 이 한일철강에게도 수혜가 될 수가 있을까 이런 부분도 함께 얘기해 볼 전망이니 어, 집중하시면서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날짜의 이슈 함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이든이 십사 일이면 당장 내일이죠. 이 중국의 관세 인상을 어, 발표하겠다라는 소식 때문에 현재 철강주와 알루미늄 관련주들이 어, 단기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해당 뉴스는 뭐 제가 계속해서 전달을 해드리고 있는 뉴스이기도 한데요. 이렇게 직접적으로 어, 날짜를 발표한 것은 이번에 처음이다 보니까 해당 관련주들이 반등이 나오지 않았나 이런 좀 생각이 들고요. 처음 이 중국에 대한 관세를 매기겠다라고 나온 게 어, 저번 달 사월 십칠일 날짜쯤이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처음 나오는 이슈 때문에 뭐 사실 처음도 아니에요. 어, 옛날에도 계속해서 했던 부분이고 이 트럼프 정권 시기에도 뭐 관세 부과 얘기는 계속 나왔던 부분이긴 하지만 뭐 어쨌든 간에 사월 달에 해당 이슈가 나오게 되면서 그때 당시에는 뭐 이런 철강 관련주들이 모두 다 상승이 나왔다라고 보게 되면 지금은 이제 옥석 가리기가 시작이 됐다라는 겁니다. 즉 미국에 정말 철강을 수출하고 있는 기업이라던가 뭐 이런 관련 엮여 있는 어 이제 내수 시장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정말 이 수출을 하고 있는 기업 위주로 어 주가 반등이 나오고 있고, 그렇지 못한 종목들은 조금 어 미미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일단 주된 내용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이 철강 같은 경우에 기존 칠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세 배 이상 관세를 어 하겠다라는 소식이 있었죠. 바이든은 왜 저런 높은 관세를 지정하게 됐을까에 대한 배경을 보게 되면, 자, 우선 현재 중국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내수 시장이 지금 현재 안 좋은 상태입니다. 이 소매 판매 증가율 역시 이번 지디피 일 분기 성장률을 보게 되면 하회를 하게 됐고, 뭐 부동산 역시 감소를 했죠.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제조업 투자 부분에 있어서 구 점 구 퍼센트로 어, 수많은 투자 물량을 찍어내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 이 철강이라든지 뭐 알루미늄, 알루미늄이라든지 이런 등등등 제품에 대해서 내수시장에서는 소비를 할 수 없다 보니까 어, 저 저가 가격에, 값싼 가격에 전 나라들로 수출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중국산 일 분기 철강 수출을 보게 되면 전년 대비 삼십 퍼센트나 증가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결국에는 이렇게 저 값싼 제품이 자국 내로 들어오다 보니까 자국 내 산업이 피해를 받는다, 자국 내 산업을 보호하겠다라는 명목상으로 현재 관세를 크게 부과하게 어, 된 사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국 증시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 요걸 먼저 보게 되면 이천십팔 년도 당시 트럼프 정부였죠. 이때 이제 자국 철강업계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 수입산 철강 제품의 이 물량을 제한하는, 즉 철강 이백삼십이 조를 어, 적용한 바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바이든과 좀 다른 점이 뭐냐라고 보게 되면 지금은 이제 바이든이 추진하는 게 이 고율 관세잖아요. 어, 다른 어떤 생산 국가품에 대해서 고율 관세를 통해서 자국 상품을 보호하겠다라는 게 취지고, 이 트럼프 당시 때였으는, 어, 당시 때는 이 고율 관세 대신 이 쿼터 축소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이 쿼터제라고 하는 게 일정 물량만 들이는 건데 말 그대로 일정 물량을 축소하는 카드를 어, 선택한 바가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기존 십칠 년까지만 해도 이게 철강 수출이 약 삼백팔십삼만 톤 정도를 수출하고 있었는데 이 쿼터 축소에 대한 카드 때문에 이백만 톤대로 어, 크게 이십일 년도까지 내려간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실 미국 철강 수출품에 대해서 약 이백만 톤을 무관세를 현재 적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만, 현재 미국이 주장하는 게, 미국이 주장하는 요소가 뭐냐면 사실 이 중국산뿐만 아니라 이 모든 나라 자국에서 수입되는 부분을 관세를 매기겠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오월 이일 날 이 알루미늄 관련된 반덤핑 예비 판정 결과가 나왔었는데 여기에 중국뿐만 아니라 사실상 수입되고 있는 모든 나라에 대해서 조사가 들어갔고, 이 한국 역시 이 반덤핑 과세, 어, 즉 과세를 받게 됐었던 기록들이 있습니다. 자, 물론 한국산 같은 경우에는 타 국가 대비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로 타 국가 대비 좀 작게 받긴 했어요. 어, 그렇지만 결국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현재는 이 관세를 받고 있지 않은 철강 부분에 있어서도 어, 충분히 관세를 우리나라도 같이 받을 수 있다는 점 먼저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 두 번째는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나라는 쿼터제를 실시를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 중국에게 사실 관세를 크게 한다라고 해서 우리나라 수입 물량이, 어, 수출 물량이 늘어나지는 않거든요. 결국 일정 물량만 들어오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뭐 추후에 이게 뭐 늘어날 수는 있습니다만 지금까지로는 어, 아직까지 늘어나고 있지 않은 상황이라서 사실상 실질적인 수혜는 되지 않는다. 하지만 충분히 중국 관세가 높아짐에 따라서 반사이익이 될 수 있다라는 시장, 시장의 기대감만으로 현재 상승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정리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자, 현재 중국에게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십사 일 날짜에 어, 내일이죠. 발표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 있습니다. 해당 발표가 된다라고 하면 단기적인 모멘텀으로 상승은 나올 수 있으나 실질적으로 박스 안의 내부를, 내부를 까보게 되면 사실상 우리나라는 쿼터제 때문에 실질적인 수혜는 되지 않는다. 이런 말씀 먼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하지만 또 주식이라는 게 기대감만으로 상승을 하거든요. 특히 우리나라 증시에는 이게 실질적으로 엮여 있는지 안 엮여 있는지 보다는 그냥, 그냥 반사이익이 될 것 같다라는 시장 기대감이 있으면 상승이 나오기도 해요. 어, 이러한 점을 우리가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이 십일월 달에 미국 대선이 있다 보니까 미국 대선까지로 어, 계속된 미중무역 압박 전쟁이 일어날 수 있다는 점, 그에 따라서 이 철강뿐만 아니라 뭐 다양한 품목에서 관세가 매겨짐에 따라서 이 무종, 미중 무역 전쟁이 악화될수록 이런 철강 관련주 역시 관련주로 엮이면서 주가 상승도 나올 수 있다는 점, 여러 방면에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수 있게 판단을 내리실 수 있게 어, 의견을 전달해 드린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중국의 입장은 어떤지까지 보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실 중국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기분이 나쁘죠. 그래서 너희가 관세를 해? 나도 보복 관세 할게. 이런 지금 상황이 될 것 같고, 지난달에 이 중국판 삼백일 조라고 해서 이 중국 제품의 고관세를 매긴 나라에 대해서 똑같이 보복 관세를 부과할 수 있도록 하는 법이 어, 지난달에 통과를 됐고요. 그래서 이십사 년도 올해죠. 올해 십이월 달부터 이 중국에서는 똑같이 보복 관세가 가동이 될 전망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어, 있다. 이렇게 좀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예상되는 어떤 중국이 미국에 대한 보복할 가능성 중에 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중 중에 지금 가장 의견이 좁혀지고 있는 것이 이 바로 대두와 어, 이런 식량에 대한 문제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미국 농가에 타격을 줄 수 있는 카드이기도 하고요. 뭐 또는 자원 이점 카드가 사실 중국이 굉장히 많아서 어떤 카드를 중국, 중국이 꺼내들지는 모르겠지만 추후에 이런 보복 관세가 나온다라고 하면 다시 한 번 더 이 철강 관련주들도 이 미중무역 전쟁 관련주와 또 엮여 있는 상황인 만큼 올라갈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차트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 한일 철강에게는 사실상 이번 그 이슈가 뭐 부각을 받아서 주가가 변동성이 나오긴 했지만 실질적인 수혜가 아니다라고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얘네들의 매출 구조를 보게 되면 일단은 수출을 하고 있는 품목이 없어요. 그래서 전부 다 내수 시장에서만 이 철판류와 형강류 같은 경우에 지금 납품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사실상 실질적인 수혜랑은 좀 거리가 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냥 오로지 테마에 의해서 함께 주가가 변동성을 키웠다, 이렇게 보시면 좀 이해가 빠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실 이슈가 나와도 주가가 유지를 하지 못하고 내려가게 된 이유도 어 실질적인 수혜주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그렇다라고 먼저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 뭐 사실상 이제 내일자 한 번 더 이슈가 나오게 되면 주가가 단기 반등을 할 수는 있습니다. 뭐 이천오백 원 선까지도 할 수도 있고, 뭐 이거는 지켜봐야 되긴 어 문제긴 하지만 일단은 일 차적으로 해당 지지선만 안 깬다라고 하고, 그리고 이 과거에서부터 지금 거의 작년 시월 달에서부터 이 가격을 좀 지켜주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 지지선만 안 깬다라고 하면 충분히 위에 어 이러한 그 매집봉의 형태가 나온 게 있으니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되지 않나, 일단 기술적으로는 그렇게 보이긴 하네요. 결국에는 사실 뭐 한일 철강이나 이 철강주 대부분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철강시장 자체가 어 들어 올라와 줘야 됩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뭐 사실 뭐 좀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사실 제가 다음 시간에 조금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해 볼 수 있도록 하겠고, 오늘은 여기까지 얘기하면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